네, 반갑습니다. 많은 법문을 듣고 우리 구담 자모하면서 많은 기도를 하고 또 엄마 아빠가 많은 참회 기도하고 올 때마다 그 아이가 배고프지 아니할까 하는 마음에 우유와 과자와 그 아이들한테 그 올려놓는 그 엄마의 마음, 그 마음은 우리가 전해지는 거예요. 엄마가 아침에 올 때에 오늘은 우리 아가한테 뭐 먹일까? 우리 아가가 그동안 배고프지 아니했을까? 우리 아가가 그동안에 목욕을 안 시켜줘서 많이 더러워졌겠지? 하는 그런 마음으로 여기 오는 겁니다. 그 참 작은 동자인데도 엄마들은 그런 마음에 스님 우리 애기가 이번에 내가 못 가면 우리 애기가 서운하겠지요 그래. 참 그 엄마 기도하는 마음이 그렇게 간절해지는가 봐요. 그러니까 그 간절한 마음이 스님이 이제 오늘은 그런 것 같아요. 여기서 그 기도하면서 많은 그 영험담이 많지만 짧게 몇 가지 영험담을 제가 하고 싶어요. 스님이 얘기한 거는 거의 이제 영험담을 여기서 기도해서 그 기도 갚이 입은 거를 스님이 얘기하는 거예요. 어느 날 또 어느 보살님이 참 멀리서 왔어요. 공주라는 동네에서 왔어요. 왔는데 그 아이가 공부를 안 하고 또 거기도 이제 엄마들이 다 자식의 공부 이런 거 가는 것 같아요. 얘기하는 거 보면은 물론 공부 잘해서 취업 다 해야 되니까. 그래서 그 아이가 와서 이제 같이, 그 아이는 어린데도 중학생인데도 같이 앉아서 엄마랑 같이 천도공양 하는 거를 지키고 기도를 같이 했어요. 근데 나는 이제 기억이 안 나요. 기억은 안 나는데 이제 하도 오래돼서. 근데 그 아이가 엄마 천도공양하고 그거를 쭉 스님하고 듣고 있더니 가가지고 나는 보통 애들 같으면 막 화를 낸대요. 엄마가 왜 그렇게 해서 했냐고 했는데 얘는 의외로 그거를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못했는데 공부하기 시작하더래요. 그래서 반에서 거의 끝에서 돌던 애가 공부를 시작하더래요. 그러니까 중학교 때 2학년 때 공부해서 3학년 때 공부해서 어느 정도 공부하면서 올라갔고 고등학교를 올라갔는데 얘가 고등학교에서도 그냥 뭐 실력이 있다. 그래서 학교를 갔어요.
근데 얘가 공부를 취미를 붙이다 보니까 5등 하니까 5등 하다 보니까 1등 하는 마음이 또 생긴가 봐요. 그러니까 얘가 재미를 너무 붙여가지고 공부를 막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나중에 전교에서 1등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엄마가 너무 기가 막혀 너무 좋은 거예요. 학교에서도 감히 성적이 나올지 않는 애가 그 정도 성적이 나온다는 게 엄마도 기쁘고 학교에서 기뻐가지고 학교에서도 얘를 밀어준 거예요. 그래서 넌 교대 가라. 그러니까 얘도 이제 전교에서 1등 하니까 목표가 생겼잖아요. 그러니까 교대 가는 거를 목표를 세운 거예요. 하면서 엄마가 대단해. 그 멀리서 참 오시는 거 보면 이게 보면은 부모들이 대단한 것 같아. 그 엄마가 와서 그 새벽차 타고 이제 오셔가지고 기도를 하는데, 그래 너는 어느 학교를 집어넣니? 그래서 스님이 너는 기역자 가는 게 붙을 것 같다 그랬더니 이제 기역자를 딴 데는 다 떨어지고 기역자 2개가 됐어요. 그래서 어느 데 어느 데 갔어요. 근데 스님이 야 여기는 네가 실력이 안 되니까 이 길로 가서 네가 교사노를 들어가라 했더니 거길 지금 들어가서 붙었어요. 붙어가지고 지금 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군대 가고 자기가 이제는 엄마가 임용고시를 봐야 돼요 이러는 거야. 그러니까 걔는 그 밑에서부터 성공에까지 올라가는 거예요. 그것이 엄마의 그 노력과 기도를 해서 그 아이는 너무너무 잘 따라주는 거예요. 또 하나는 엄마가 참 여기는 정말 불가사의 일들이 많아요. 어떤 엄마가 아들이 어디 갔는지는 몰라가지고 오면은 저 애기 붙잡고 울어요. 애기 옷도 갖다 주고 먹을 거 갖다 주고 우리 아들이 어디 있는지 스님 우리 아들만 오게 해주십시오. 나간 지가 10년이 넘었습니다. 우리 아이의 행방을 모르니 이 기도할 때에 그 아들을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를 해. 거의 해양 한 10년에서 한 8년째 됐지? 두 번째 할 때쯤 됐을 거예요. 어느 날 엄마가 오더니 막 울면서 또 전화가 왔어. 스님 나 기뻐해 주세요. 그래. 왜요? 우리 아들이 왔어요. 우리 아들이 왔어요. 그러면서 너무 기뻐하시는 거야. 근데 왜 이 사람들이 스님이 앞에 법문했지만은 그 장애가 오면 자기도 모르게 떠나나 봐요. 그러니까 어떤 보살도 80 먹은 노인네가 와서도 아들이 나가고 안 들어와가지고 그 와갖고 스님 우리 아들이 들어오게끔 해달라고 그 간절히 기도하더니 작년에 스님 추석날에 우리 아들이 왔어요. 그래? 보살님 그러면은 떡국량 시켜. 그 한 통으로 꼭꼭 했더니 네 하고 했어요. 근데 그게 진짜 오는 장애예요. 그게 오면서 그 장애가 기도하면서 장애가 오면은요 그렇게 딱 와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불가사의한 일들이 그 엄마 아빠의 기도로서 그게 염원이 돼갖고 통하는가 봐요. 우리가 염원이라는 게 있잖아. 뭐 내가 간절히 바래가지고 원하는 것도 있지만 뭘 한자도 쓰고 싶어요. 내가 간절한 마음이 멀리까지 있는 그 자식한테 통해지는가 봐. 이게 모든 게. 그래서 우리가 보살님네 분들이 이 영험담 있듯이 내가 언제 어떻게 그 장애를 맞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게 스님이 지금 영험담 얘기한 것은 그 장애가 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 내 자녀분들, 내 손자들한테 오지 않기 위해서 지금 우리 보살님네들이 낙태나 유사나 어렸을 때 죽은 영아들한테 기도, 우리가 기도라는 것은 그 아이한테 참회 기도하고 천도공양을, 엄마가 천도공양 해주고 아빠가 안 해주면 걔는 누가 해주겠어요. 그러니까 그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또 엄마 아빠가 그 아이를 영혼을, 불쌍한 영혼을 내가 낙태시킨 죄, 유산시킨 죄, 내가 죄라고 생각했어요. 내가 죄인이고 나라는 죄라는 생각에 우리 모두 자녀를 위해서 또 사회적을 위해서 낙태가 없는 그런 세상이 되면서 우리 행복하게 또 하나의 또 가정을 또 이루면서 오늘도 여기까지 법문하겠습니다. 성불하십시오.